옮겨야 되는데 에어컨을 잘못 놓고 간 거지.
왜 집은 이렇게 많은 돈을 가져가면서 나한테 환불을 안 해주는지.
변호사들도 알지 않겠어요? 이런 식으로 소송을 제기했다가는 백전백패다라는 걸 아마 알고 있을 겁니다.
그런데 간헐적으로 또 승소하는 경우도 있어요.
네. 아, 물론 있죠.
예.
근데 그 로펌에서는 승소한 케이스만 보여주는 겁니다. 결국 이게 뭐냐면은 로펌들 배만 불리는,
왜 그 주식이나 이런 경제사범들은 좀 엄하게 처벌하면서 부동산 사기꾼들은 왜 이렇게 엄하게 처벌하지 않느냐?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사실.
최근 생활형 숙박시설이나 오피스텔 또는 하이엔드 오피스텔 그리고 지식산업센터 등 수익형 부동산을 분양받으신 분들이 많이 계시죠. 왜냐하면 수익이 난다 싶으니까 많이들 분양받은 겁니다. 그런데 최근에 분양받으신 분들이 건설사를 상대로 또는 시행사를 상대로 소송에 들어가는 분들이 많습니다. 계약 해지해달라 이거죠. 자, 그런데 이 소송이 오히려 수분양자분들에게 더 큰 화를 불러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자, KBS에서 표영호TV로 넘어온 이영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이영현의 노려보기.
자, 먼저 수분양자분들께서 분양계약 해지 소송을 하는 이유를 좀 알아볼까요?
네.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부동산 가치 하락입니다.
가격이 하락,
그렇죠. 2020년부터 2021년 사이에 아파트 가격이 급등했습니다. 그러니까 정부가 각종 규제를 내놨죠. 이때 건설사들 그냥 놀고 있겠습니까? 여러 가지 아이템들을 개발했는데 그게 이제 방금 전에 표 대표께서 말씀하신 오피스텔, 생활형 숙박시설, 지식산업센터 뭐 그런 것들이었어요.
지식산업센터, 또 뭐 그래서 뭐 또 좀 고가로 판다 싶으면 하이엔드 오피스텔.
그렇죠.
제가 저 대전하고 강남 쪽에 또 이런 쪽에 그 하이엔드 오피스텔을 봤어요.
네.
직접 가서 보고 했는데 짓는 거.
네. 네.
또 다 지은 것도 봤어요.
네.
그런데 날림 공사도 너무 많고 또 가격이 뭐 수십억씩 하는데 그 수십억의 가치가 있는 건지에 대한 사람들이 분양받으신 분들이 저보고 뭐라고 했냐면 이게 그 정도 가치가 있습니까?
네. 네.
라고 물어보길래 아니 가치가 있으니까 있다고 판단되니까 분양받으신 거 아닙니까? 그랬더니 아니 저희들은 속았어요!
네.
이렇게 말을 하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네. 그렇죠. 그런데 이 수익형 부동산이 공통적으로 가진 특성이 규제가 적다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몰렸던 거죠.
네.
그런데 2022년 부동산 시장이 이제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금리가 올라가면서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시장이 냉각하죠. 임대는 물론 팔리지도 않죠. 그리고 시세는 떨어지죠. 대출 이자는 또 올라가요. 그러다 보니까 중도금 대출까지 안 나오는 경우도 생긴 거예요.
그렇죠. 왜냐면 이게 가치 하락이 되면 뭔가 담보물의 가치가 하락하기 때문에 분양받을 때 몇 퍼센트를 대출받아 잔금 치르겠다 했는데 그게 안 나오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결국 수세에 몰려서 이걸 좀 어찌 해결해야 되는데, 자, 이때 상대방의 과실, 즉 건설사나 시행사의 책임으로 돌려서 이 계약 자체에 문제가 있다.
네.
이렇게 해가지고 해지 소송을 하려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계약자분들이 보통 이제 이건 문제가 있으니 계약 해지해달라 이건데, 그분들이 말하는 그 과실은 어떤 게 있습니까?
네. 가장 일반적인 게 허위 과장 광고입니다.
많죠.
네.
솔직히 많습니다.
네. 그리고 기망, 즉 허위 사실이나 허위 사실을 이야기하고 진실을 은폐해서 상대방을 착오에 빠뜨리는 행위.
이게 사실 뭐 허위 사실을 막 얘기하는 것보다 진실을 은폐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네.
그러니까 보통 제가 표영호TV에서 늘 우리 시청자분들께 말씀드리는 내용이 뭐냐면, 보통 부동산이라는 것은 좋은 면도 있고요. 또 뭔가 그 안에 약간 좀 안 좋은 부분도 있는데, 항상 이 안 좋은 부분은 최대한 감추고 좋은 점만 극대화해서 홍보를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착각에 빠질 수 있는 거죠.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결국 속았다라고 이야기하는 경우고요. 그리고 계약 체결 과정에 위법사항이 있는 부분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하자나 부실시공 같은 경우죠.
그 부실시공 얘기 나왔으니까 참 진짜 부실시공 문제 많습니다.
네.
저희 표영호TV에서 오래전부터 사실 이 부분을 취재를 많이 했었는데, 저희 오래된 구독자님들은 이 내용을 아마 아실 텐데요. 부실시공 문제 제가 한번 취재한 내용 잠깐 보시겠습니까? 여기 이거 다 뜯어놨네요. 보니까 바닥 쪽을.
예, 맞습니다. 요게 누수가 저쪽 세탁실 그 손빨래 수전에서부터 누수가 시작돼서 이렇게 넘어왔다고 하는데요. 최초 누수가 시작된 층은 12층입니다.
바닥 쪽으로 붙은 기둥 쪽으로는 다 뜯어놨네요, 지금. 이거 누가 뜯은 겁니까?
예, 맞습니다. 요거는 롯데건설 하자팀에서 지금 뜯어놓은 상황입니다. 물이 타가지고 가구가 좀 불어 있는 상태고요.
예.
저 진짜 너무 놀라서요. 여 방에도 곰팡이, 저 방에도 곰팡이, 막 사방이 곰팡이니까 이거를 아, 이거 전체적으로 뭐가 문제가 있다.
10억 주고 산 집인데 난간이 흔들리고 문은 반만 열린다고 합니다.
옮겨야 되는데 에어컨을 잘못 한 거지.
2층 작은 테라스 나가는 방인데요. 걸립니다.
12억, 저는 12억에 이 집을 샀는데 선분양으로 샀죠. 우리 제도가 다 그러니까요. 너네가 사전 점검도 할 거고 모델하우스도 있고 감리제도도 있으니까 안심하라는 식으로 제도가 돼 있는 줄 알았어요, 이때까지. 근데 모델하우스 와서 봤더니 다 지었다고 사전점검 하라고 와서 봤더니 사전점검 날은 공사가 다 완공이 된 게 아니고 저희는 무슨 50% 정도밖에 안 됐었어요.
자, 어떻습니까?
아니, 세상에 저런 경우가 있었다니 이제 표영호TV에서 어떻게 취재를 했는지 궁금해지네요.
정말 저희가 저 취재할 때 전쟁 치르듯이 취재했습니다.
네네.
예, 왜냐면 수분양자분들이 막 엉엉 울고 주저앉아 울고 막 힘든데 저희가 피해보는 사람이 많으면 안 되잖아요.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 피해를 줄이고자 저희가 취재를 했는데 아무튼 이런저런 문제들이 많이 있는 곳이 있죠.
네. 네. 그렇게 명백하게 하자나 부실 시공이 있는 경우는 반드시 법적 책임을 따르게 돼 있죠.
예.
그런데 이 분양 계약의 해지는 굉장히 다른 문제로 또 접근을 하더라고요.
예, 어떻게 접근합니까?
법에서 이 계약이라는 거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하자가 발생하거나 부실 시공이 있을 경우 이거를 수리를 하거나 보상을 해줬을 때 이것이 어느 정도 상쇄가 될 수 있다면은 계약 자체를 취소할 만큼의 사항으로 보지 않는다는 거죠.
아,
그리고 또 있습니다. 그 분양 계약 해지의 경우 계약금을 납부를 하지 않습니까?
예.
근데 이때는 계약금의 10%를 포기하는 경우 해지가 쉽게 됩니다. 그런데 중도금을 내기 시작하면은 이거는 계약을 이행할 의지가 있다고 보고 해지가 굉장히 어렵게 됩니다.
아, 그러니까 계약금 10% 냈을 때 계약금 10%를 내가 포기하고 나 계약 해지할래 하면 해지할 수 있어요.
네. 네.
그런데 중도금을 내가 냈어.
네.
그럼 이걸 내가 계약을 계속 이행할 마음이 있다로 인정하기 때문에 해지가 어렵다.
그렇게 법은 보는 거죠. 예.
아,
네, 그렇죠. 그리고 허위 과장 광고나 기망의 경우는 그래서 인정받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네. 자, 그러면 구체적인 사례를 알려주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은데요.
네, 최근 지식산업센터 관련 소송이 급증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제가 지난해와 올해 초 나온 판결문 가운데 수분양자, 즉 계약자들이 패한 사례 7건을 좀 분석을 해봤습니다.
네.
자, 지식산업센터는 산업집적법에 따라서 입주 자격을 제조업이나 지식기반 산업, 정보통신산업으로 제한하고 있습니다.
네.
또 이런 용도로 활용하지 않거나 활용하지 않을 자에게 임대를 내주는 것도 금지하고 있습니다. 강제 조항이에요.
네.
그런데 자신은 자격이 안 돼요. 이런 업을 수행할 의지도 없어요.
네.
그런데 가서 상담 다 받으니까 다 해줘.
음.
너 괜찮아. 내가 등록증까지 만들어줄게. 이런 얘기를 들었다는 겁니다.
네. 음.
그래가지고 지식산업센터를 분양받았는데 이게 나중에 문제가 됐다는 거예요.
보통 그냥 그렇게 사업자 등록증 만들어주면서 분양 계약서를 쓸 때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아, 이거 뭐 끝까지 가져가서 뭐 등기 칠 겁니까?
네.
등기 치기 전에 피 붙여서 팔면 되죠. 이래서 다들 계약한 분들이 많이 있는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나중에 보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가치가 떨어져서 중도금 대출 다 떠안아야 되는 상황이니까 결국 이게 문제가 있다고 얘기했는데 심지어는 어떠냐면은 자기가 시행사랑 짜고 서로 공모해가지고 그래가지고 거짓으로 만들었다까지 한 거예요.
음. 예. 예.
이게 자진해서 이제 자수를 하는 거잖아요.
자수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시행사에서 이렇게 하라고 해서 난 이렇게 했고 이렇게 해서 분양받으니까 난 나중에 이걸 피부처 팔려고 했는데 가격도 안 올랐고 그래서 결국 해지를 해야 되는데 당신 왜 그렇게 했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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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랬더니 시행사에서 그렇게 하자고 해서 이렇게 한 겁니다 하고 내가 자수하는 거죠.
자수합니다.
자,
그런데 <laughs> 판결문을 보면은요, 일단 계약서에 사인을 무겁게 봅니다.
네. 아, 계약했다라고.
계약했다라는 거.
예.
그러니까 네가 거짓된 의사가 있었더라도 어쨌든 계약상에서 네가 사인을 하지 않았냐.
네.
그리고 네가 사업자 등록을 낼 때도 네가 네 이름으로 무슨 업이라고 쓰고 거기다 또 도장을 찍지 않았느냐.
예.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듯이 민법에서는 계약 자체를 굉장히 중요하게 본 거예요. 그리고 사업자 등록도 어떤 식으로 내냐면은 제가 오늘 계약했으면 2년 뒤에 이 업을 시행하는 걸로 사업자 등록을 내는 거예요.
그건 아예 앞뒤가 안 맞는 내용 아닙니까, 그러면?
아니죠. 그러니까 내가 중간에 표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중간에 이거 팔려고 했다.
예.
그렇기 때문에 2년 뒤에 사업을 시작하겠다라고 냈는데 이런 것으로 봤을 때 너희들은 충분히 이해를 하고 있었다라고 이제 판단을 하는 거예요.
아. 네. 사실 지식산업센터에 들어가서 보면요.
네.
거기 입주 자격이 안 되는데도 들어가 있는 분도 있고 또 분양도 얼렁뚱땅 그렇게 해서 법을 또 대충 바꿔가지고 막 하는 경우들이 있었어요.
네. 네네.
사실 지금 우리나라에 있는 지식산업센터들 그런 곳이 진짜 많습니다.
그렇죠. 실제는 많죠.
예, 저 가산동도 아주 수두룩하고요.
네.
예, 많습니다. 광명도 그렇고요.
네. 그런데 아까 제가 이제 자수하는 경우도 말씀을 드렸는데 어떤 사례의 경우는 해당 물건을 SNS로 소개받고 전화로 상담을 받아서 계약을 했으므로 이것은 통신 판매다.
예, 예.
그래서 방문 판매법을 적용을 받아야 된다. 이 법은 이것을 문제가 있다고 안 날서부터 14일 이내에 철회하겠다 하면은 환불해주게 돼 있거든요.
예, 예.
이렇게 해가지고 내는 거예요. 그런데 재판부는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은 너 이거 네가 쓰려고 한 거 아니지 않냐. 네가 쓰려고 한 거를 증명해야 되는데 너 봐라.
아. 예.
너 2년 뒤에 사업을 개시하겠다고 했지 않냐. 그러니까 너는 지금 이거를 소비재로 본 게 아니라 자본재로 생각했다.
예.
방문 판매법은 자본재를 보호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너 어차피 이걸로 피부처 팔 건데 소비재가 아니고, 그러니까 네가 쓰려고 한 게 아니고 이걸 뭔가 다시 팔려고 하는 목적이었기 때문에 너 스스로가 이게 지금 말이 앞뒤가 안 맞는다.
그렇죠. 네네. 그렇죠. 네. 맞아요.
이 얘기잖아요.
그렇죠.
재판부가 볼 때.
네.
아, 그래서 다들 지는군요.
그렇죠. 그래서 사실 이렇게 지게 되면은 문제가 발생합니다.
예.
일단 소송 비용을 내야 되죠.
그렇죠.
그리고 이 소송을 진행하면서 중도금을 안 내지 않습니까?
예. 예.
근데 판결문에 주문이 뭐라고 나오냐면요.
미납된 중도금을 내라. 언제부터 언제까지는 7%, 언제부터 언제까지는 12%, 언제부터 언제까지 14%의 지연이자를 내야 된다.
맞아요.
그렇게 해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시간 끌다가 그 지연 이자까지 더 덮어서 다 물어내야 되는 상황.
네. 네. 네.
그래서 표영호TV에서 늘 제가 지식산업센터나 하이엔드 오피스텔이나 오피스텔, 특히 강남권에도 되게 많고 앞으로도 강남권에 분양될 것들이 꽤 있거든요.
네.
제가 항상 그래요. 분양받지 마라가 아니라 본인이 책임질 수 있고 분양받고 싶으면 분양받아도 되는데 항상 이런 부분을 염두에 둬라.
네.
가격이 급상승할 것이다 라고 믿고 분양받아서 피부첩 한다. 이 계산하지 말고 본인이 쓸 거면 분양받아라 라고 하는데, 요즘 이 수익형 부동산을 누가 쓰려고 분양받습니까?
네.
다들 피부첩 하려고 분양받지?
네. 네. 네.
그래서 지금 강남권도 문제가 많은 거예요. 자, 그런데 뻔히 질 걸 알면서 소송을 왜 합니까?
네. 자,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있는데요. 지난해 6월이었어요. 동탄 이신도시에서 입주를 앞두고 있던 힐스테이트 동탄역 멀티플라이어 수분양자들한테 안내문이 왔어요.
예. 어떤?
마이너스 프리미엄인데 해지 소송이 가능하다.
예.
광고물이 온 거예요.
그 광고는 누가 낸 겁니까?
자, 법무법인들이 보내는 거예요.
아, 마이너스 P가 있는데 이거는 분양 안 받고 해제가 가능하다.
네. 네.
그러니까 소송을 해라.
네. 무조건 이긴다.
무조건.
어쨌든, 예.
아, 그래요?
그런 식으로, 그러니까 벼랑 끝에 몰려있는 수분양자들을 이제 살살 이제 유인하는 거죠.
그러니까 유인하는. 아, 그런 일도 있습니까?
네. 분양계획 해지도 가능하고 손해배상 청구도 가능하고 무조건 승소도 가능하게 해준다는 내용으로 유인을 하는 겁니다.
네.
또 개인이 소송을 제기할 때보다 단체로 진행하면은 소송 비용도 적게 들고 기간도 단축된다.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하는 거죠.
아, 그래서 이제 입주 시기가 됐을 때 부동산 가치가 하락하면은 뭔가 이거 분양받기도 애매하고 막 힘드니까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이제 이렇게 그런 법무법인, 그런 과장 광고를 하는 법인에 또 찾아가게 된다 이거군요.
네. 그렇죠. 그런데 결국 이게 뭐냐면은 로펌들 배만 불리는 겁니다.
아, 일부러 이렇게 질 거 알고 장사하는 겁니까? 아니면 진짜 뭔가 승소에 자신이 있어서 했다가 지는 겁니까?
이제 수많은 판례가 있으니까 아마 변호사들도 알지 않겠어요? 이런 식으로 소송을 제기했다가는 백전백패다라는 걸 아마 알고 있을 겁니다.
그런데 간헐적으로 또 승소하는 경우도 있어요.
네. 아, 물론 있죠.
예.
근데 그 로펌에서는 승소한 케이스만 보여주는 겁니다. 자, 이겼죠, 이겼죠. 그런데 계약자들 사정과 조건과 계약금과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달라요. 또 그리고 설명을 받은 내용도 어떻게 설명을 받았냐는 거에 따라서 다 달라요.
그렇죠. 다 다르죠. 그러니까 이 부동산이라는 재화가 이 돈이 많이 들어가는 재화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런 재화다 보니까 사기꾼들이 많고 또 그 사기꾼들에게 당했다는 사람들을 위로하면서 또 사기를 치는 이중 사기가 되는 거 아닙니까?
네. 그러니까요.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사실.
야, 그래서 제가 늘 드리는 말씀이 처음에 분양받을 때부터 조심하시고 자신 있을 때 하라, 이 말씀을 제가 꼭 드리는 겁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이런 경우 수분양자들만 피해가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럼요.
시행사나 시공사에도 피해가 막대합니다.
아, 당연하죠.
소송이 들어가니까 돈이 안 들어오잖아요. 재정난이 오죠.
예.
그리고 소송이 진행 중인 사업장은 대출 연장이 또 불가해요. 이런 경우는 시행사가 대위변제라고 해서 안 낸 돈을 내야 돼요.
아, 예. 그렇죠. 돈이 없잖아요. 근데 시행사가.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무너지게 되는 경우도 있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사실 이렇게 악성으로 뭔가 고소장을 내고 소송이 들어가면 시행사 입장이나 시공사 입장도 많이 피해를 보는 건 사실이에요.
네.
정상적으로 사업을 진행하다가도 이런 게 얻어 걸리면 시행사 입장에도 정말 난감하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정말 냉정해져야 돼요.
예.
시행사나 시공사 쪽에서 잘못하는 경우 분명히 있습니다. 이건 짚고 넘어가야 됩니다.
있죠. 그렇죠.
소송을 제기할 수 있어요.
예.
하지만은 남이 소송을 제기하니까 나도 한번 해보자는 식으로 소송을 했다가 아주 아주 큰 코가 다칩니다.
음. 아.
그렇기 때문에 이제 로펌들에서 소송을 해봐요 라고 이렇게 유인을 하지 않습니까?
예.
그럴 경우에는 로펌의 말만 듣지 말고 반드시 제3의 로펌이라는 변호사를 만나서 이게 정말 가능할 것으로 보이냐, 양쪽의 의견을 들어봐야 되는 거예요.
다른 로펌. 음. 이게 누군가 어떤 법률가 한 분이 저한테 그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배고픈 변호사는 백일 굶은 사자보다 무섭다.
맞는 말이에요.
예.
맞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실 저는 요즘에 시행사들도 많이 좀 무너지고 있고 또 시공사도 많이 어렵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런데 정상적으로 공사도 열심히 하고 사업 진행도 열심히 했던 시행사나 시공사가 무너지는 건 그건 참 마음 아픈 일입니다.
맞아요.
근데 그렇죠.
그런 데까지 피해가 오는 거예요.
정상적인 사업까지 다 피해가 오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물론 사기를 치는 사기꾼들도 있지만 이 사기꾼들은 잡아서 진짜 엄벌을 해야 되는데, 제가 볼 때 지난번에 우리 어떤 정치인 한 분이 저희 표영호TV에 나오셔서 그 말씀 하신 적이 있습니다.
네. 네.
부동산이 왜 이렇게 사기꾼이 많습니까? 그랬더니 법이 너무 느슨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이 법을 왜 그 주식이나 이런 경제사범들은 좀 엄하게 처벌하면서 부동산 사기꾼들은 왜 이렇게 엄하게 처벌하지 않느냐? 이 문제를 빨리 좀 해결했으면 좋겠다. 정치권에. 제가 그런 말씀 여러 번 드린 적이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정치인들이 표영호tv 많이 보거든요. 그냥 보기만 했지 뭐 이건 뭐 시정하는 바가 아무것도 없으면 그거 왜 보는 거야? 정치인들은 이거를.
그러니까요.
재미삼아 보는 거야?
뭔가 대책을 내놔야지 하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자, 이제 이 표영호tv 오늘 굉장히 중요한 내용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아마 이제 소송을 하더라도 조금 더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정치권에서도 이와 관련된 좀 대책을 좀 더 확실하게 좀 내놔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예, 민생, 민생. 눈만 뜨면 민생, 민생 하는데 진짜 민생이 뭔지 민생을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쇼만 하지 마시고. 자, 오늘 우리 이영현 기자 노려보기가 점점 더 잘 노려보고 있습니다.
네. 제 눈이 지금 자꾸 이렇게 찢어져서 큰일이에요.
찢어지고 있어요. 아, 그 곱상한 얼굴 상하면 안 되는데.
<laughs> 곱상하지는 않습니다.
<laughs> 오늘 고맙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